그럼 보통 맛볼 때 이렇게 많이 먹나요? <laughs> 맛볼 때 원래 살짝만 먹지 않아요?
아니고서라도 이런 데 막 빌려가지고 오늘 잤는데 어떻게 돼가지고 저번에 계란말이 했었거든. 어려워. 어려워. 맞아. 회승이는? 회승이 맛있게 먹고 BX는?
한번 드셔보세요, 드셔보세요. 먹어볼게요, 제가. 반찬이랑 밥이랑 새우장도 주셨어요. 게장. 계란. 그건 뭐야? 고수. 고수? 끝내준다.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한번. 와,
와, 진짜 맛있다.
맛있어?
어우, 너무 내 스타일인데 이거?
바로 먹어.
이게 마라탕 맛이구나.
약간 한국화 됐어.
저 마라탕 팬 될 것 같아요, 이제. 이 마라탕은 이제 제 겁니다.
좀 먹어도 됩니까? 아, 그럼요, 그럼요.
자신의 맛을 아는 자의 표정은 다르죠.
진짜 굉장히 한국에서 접할 수 있는 음식의 맛이고요. 식감도 보이는 거에 비해서 그렇게 막 엄청 막 질턱질턱하진 않고 그냥 쑥 넘어가는 약간 죽 같은 느낌이에요.
먹어봐. 꼬리였어.
내가 이게 주제를 장어 덮밥이네.
이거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먹자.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다.
진짜 토끼처럼 먹네요.
그니까. 비트가 굉장히 신나요.
피아노가 굉장히 듣기 좋은 피아노인 것 같아요.
이렇게 다 따라해보세요. 넘어갔어.
아, 이거 너무 유명하지.
아니, 이거, 이 노래. 이 노래 누가 했어?
커피를 마신다.
이 노래 제가 했어요.
미지근해 적잖이 속이 쓰려온다.
회승이. 네. 회승이가 추천한 노래. 제가 게임 골라도 됩니까? 제가 벌칙했으니까.
네.
오케이. 그럼 아까 제가 진짜 아까부터 해보고 싶었던 게 있어요.
어떤 벌칙인 거죠?
이렇게 쓰러지게 되면은, 잔을 쌓다가 쓰러지게 되면은 벌칙을 받게 되는 겁니다. 어떻게 보면 젠가와 굉장히 비슷한 게임이라고 볼 수 있는데, 그만 먹어.
좋아요.
<laughs> 녹여 먹어. 옳지. Good boy.
노래 나왔어요.
<laughs>
어떻게 나오는지 일단 볼까?
재칭 오빠 망치지 말아요 라고 하시는데요.
무슨 소리예요? <laughs> 무슨 소리예요? 저 MDG 디자이너 김지현입니다.
중국 팬분들께 인사해도 될까요?
맛있네. 먹지 말고. <laughs>
见到你们非常开心.
약간 네.
야, 너 그거 다 먹으면 우린 뭐 쓰냐?
인정하는 부분입니다. 양갱수갱님께서 아, 재현 오빠
회승이가 재료 다 먹고 있어요.
못 꼽을래요. 이쁘게 만들고 있는 거 맞죠? 라고.
먹는 게 반이다. 타올이랑 헷갈리지 않아요? 저만 그래요?
맞아요. 저 어렸을 때
항상 말하기 전에 생각하잖아요.
되게 헷갈렸었어요.
치킨 타올.
아, 잘 먹었다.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